어제 오후, 그러니까 유월 칠일에 붕괴스타레일 일 점 일 도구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예전에 제가 추천 사이트라고 해서 게임하는 동안 도움이 될 만한 여러가지 사이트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된 도구 패치로 여러 개 사이트들을 들락날락할 수고로움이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도구 업데이트를 맛보려면 핸드폰에서 호요랩을 설치해야 되는데, 공카에서 안내하는 사이트에 가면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설치할 수도 있지만 그냥 앱스토어에서 호요랩을 검색한 다음에 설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호요랩을 설치하시고 들어오시면 메인 화면이 보이는데, 여기서 위쪽에 보면 원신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스타레일로 바꾸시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패치 내용이 여기에 있는 전적과 육성 계산기 그리고 호요위키입니다. 전적에 가보시면 가장 중요하게 알아볼 수 있는 게 개척력이나 의뢰 같은 스태미너들이 얼마나 시간이 남아있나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완전히 초단위로 계산돼서 실시간으로 알려지는 건 아니고 대략 이 분에서 길면 삼 분 정도 차이가 있으니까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하시고 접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게임을 안 키고 있어도 개척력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게 확실히 좋은데, 전적 말고도 다른 사이트에서 검색해야 됐던 육성 재료 계산기도 호요랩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육성 계산기로 들어가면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는 캐릭터라든지 광추도 전부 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서 몇 렙부터 몇 렙까지 재료가 얼마나 필요한지 계산으로 미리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업 재료뿐만 아니라 행적에서 필요한 스킬들을 몇 렙까지 올릴지 선택을 해서 전부 다 한 번의 계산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육성 계산기와 함께 기존에 있던 호요위키도 조금 바뀐 게 있는데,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이 훨씬 보기 편하게 정리가 되었고, 무엇보다 호요위키가 핸드폰에서 하는 호요랩 말고도 피씨에서 접속을 해도 속도가 상당히 빨라져서 간단히 도감만 볼 때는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요랩을 이용하면서 나갔다 들어오면 게시물들밖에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아래쪽에 있는 스타레일 별 모양 카테고리를 눌러서 원래 이용하려고 했던 스타레일 메뉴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호요랩 자체가 커뮤니티 중심 사이트다 보니까 호요버스에서 이런 것들을 좀 의도적으로 노출시키려고 그런 것 같고, 혹시나 화면이 바뀌더라도 아래쪽을 눌러서 다시 들어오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일 점 일 도구 패치를 간단히 알아봤는데, 호요랩 사이트가 간단하게 필요한 정보들을 파악할 수 있어서 좋긴 하지만 그래도 파티 구성이나 데미지 산출 같은 고급 시뮬레이션들은 돌려볼 수가 없어서 이것들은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까 아직 안 쓰시고 있으셨던 분들은 이것들도 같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은랑에 대해서는 뽑기에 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쥐어짤 수 있을 때까지 성옥을 짜내서 은랑이라는 캐릭터는 뽑을 가치가 있을 만큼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꼭 가지고 가보시기 바라며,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은랑과 관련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